나의 죄가 없다고 하는 사람 있습니다. 나는 죄를 아니 지었다고 하는 사람 있습니다. 나는 도적질도 아니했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나는 살인 강도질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그 사람을 위해서도 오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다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용서를 받아 저 천국을 향할 수 있게 됨을 감사합니다. 우리 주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내가 욕심이 있습니까? 그 탐욕이 나를 죄를 짓게 했습니다. 그 탐욕으로 인해서 내가 살인하게 되고 내가 물건을 훔치게 되고 남의 것을 내가 내 것으로 삼게 됩니다. 탐욕 때문에, 미움과 시기, 질투 때문에 살인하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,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오시었습니다. 예수님, 예수님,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 죄인 받으소서.